영상 보시기 전에 잠깐! 지금 너구리 채널 깜짝 이벤트 중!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로 로블록스 아이디 적어주시면 추첨을 통해 매일매일 무료 로벅스와 한정펫을 선물드립니다. 블랙님 생일이에요? 아이고 우리 블랙님 생일 축하합니다. 오늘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어? 야 이거 뭐야? 오! 야! 신화펫! 신화펫! Mythical! 올? 야 신화펫도 있어! 신화펫! 대박! 샌드골렘! 와! 신화다 신화! 야 mythical! 아! 와! <laughs> 야 칠십 디피에스! 홀! 나 지금 제일 높은 거 사자가 레벨 십칠짜리가 육십팔이거든요? 와! 대박 건졌다. 미쳤다 이거. 내가 봤을 때 다음 정글펫, 로벅스펫 이거 더 높지 않을 것 같거든요 내 생각에는. 자 마지막이죠? 여기 있는 바리케이트를 뚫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까고 우리 또 정글맵에 있는 로벅스펫 얼마나 보도록 합시다. 야 로벅스펫 하나 막 천 원 이렇게 하지 않을까 내 생각에? 팔백에서 천 로벅스 사이 할 것 같은데 그치? 와! <laughs> 야! 이천오백 로벅스? 와, 아니 이거는 선을 좀 시게 넘지 않았나. 어? 와, 글쎄요. 아니 이천오백 로벅스? 자, 이백사십면 확실히 엄청 센 편입니다. 자, 나는 그 지금 내가 갖고 있는 신화펫 있잖아. 자, 이게 지금 야, 얘도 진짜 세긴 엄청 세다. 얘 아까 칠십이었거든 시작할 때. 야, 레벨 십사니까 이백육 올랐어. 얘 진짜 엄청 잘 오른다. 어? 아, 우리 메릴린. 어? 아까 이백사십이었는데 지금 다시 육십으로 됐네. 야, 그럼 메릴린보다 얘가 더 좋은 거네. 이 신화펫이 이 한정펫보다 좋은 거예요. 와우, 세상에나 세상에나 마상에나. 프레스턴 이 영상 반성할 듯? 야, 이거 이거 보고 프레스턴 이천오백 로벅스 펫 내면 안 되는데. 그럼 곤란한데. 어?